아이고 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세요. 건강행복채널 황닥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게 궁금해서 오셨나요?
당뇨에 걸릴까봐 걱정돼요. 예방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맞습니다. 이제 당뇨병으로 진단되면 이제 약이나 뭐 인슐린 치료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당뇨병 전 단계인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당뇨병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당뇨병으로 진행 안 되는 것만으로도 성공이고요. 관리하시면은 정상 혈당까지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방을 해야 되는데 딱 구체적으로 정해진 예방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개인별로 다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개인별로 어떻게 당뇨병 예방을 하는 방법이 정해지는지 제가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당뇨 전 단계로 이제 진단이 되시면은 이제 생활 습관을 교정을 하셔야 되는데, 쉽게 얘기하면 이제 음식이랑 운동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개인별로 다르기 때문에 뭐 당뇨 전 단계 이렇게 무조건 해야 된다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제 공통적으로 이제 적용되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생활 습관을 교정을 하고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동기를 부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이 이제 그 좀 적극적으로 동기를 부여해 주시는 방법도 있고요. 이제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피검사나 소변 검사를 해보면서 당이 잘 조절되는지 확인을 해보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잘 조절된다 이렇게 좀 격려를 받고 동기를 부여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개인별로 음식 습관이랑 운동 습관이 다른데요. 일단 체질량 지수에 따라서 이제 좀 구분이 됩니다. 이제 체질량 지수는 몸무게를 키의 제곱으로 나눈 것인데요. 이것이 이십삼을 기준으로 해서 이십삼보다 높으면 이제 과체중이고 이십삼보다 작으면은 이제 정상으로 합니다. 자, 그래서 체질량 지수 이십삼 미만인 정상 이제 체중인 분들에 있어서 당뇨병 전 단계가 있을 경우 이제 음식과 운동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음식 관리는 개인의 식습관을 고려를 해서 개별화해서 이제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뭐 예를 들면은 이제 믹스커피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이제 믹스커피에 있는 설탕이 당을 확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믹스커피를 좀 줄이시는 게 중요하고요. 뭐 식습관이 좀 불규칙하시고 한 번에 과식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제 과식을 좀 줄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키에 따라서 정상 이제 하루에 먹어야 되는 칼로리가 있어요. 이제 그걸 계산해서 그 칼로리로 나눠 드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운동의 경우에 있어서는 주 백오십 분 이상 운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이십 분 이상 운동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운동도 개인마다 달라요. 뭐 이제 운동을 꼭 안 해도 이제 그 직업에 따라서 아니면 뭐 활동량이 좀 많으신 분들은 이제 살짝만 운동을 올려도 되고요. 만약에 신체 활동이 전혀 없으신 분들은 꼭 운동을 계획적으로 계획을 해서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체질량 지수가 이십삼 이상인 성인에 있어서 이제 음식과 운동요법을 정해야 됩니다. 이때는 체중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이기 때문에 아주 잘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음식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개인별로 식습관에 따라서 이제 정하셔야 되고요. 운동을 주 백오십 분 이상 하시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운동이랑 식습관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체중을 오에서 십 퍼센트 감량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음식 양도 좀 많이 줄이는 게 좋고요. 운동량도 조금 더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체중을 오에서 십 퍼센트 감량을 하셔야 되고요. 이 목표는 삼 개월을 기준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 동안 오에서 십 퍼센트 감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체질량 지수를 다시 측정을 해서 만약 계속 이십삼 이상이면은 그 감소한 체중을 기준으로 해서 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감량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당뇨병으로 진단이 되었을 때 약 먹는 것을 권장을 하는데요. 이제 당뇨병 전 단계에서도 당뇨약을 먹는 것을 고려를 해볼 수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체질량 지수가 이십삼 이상이고요. 삼십에서 칠십 세에 해당하는 분들에 있어서 당뇨병 예방을 하기 위해서 당뇨약 복용하는 것을 고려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권고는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일단 고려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당뇨병 진료 지침에서 정해놨습니다. 자, 어머님, 아버님 이제 당뇨병 예방 방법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병원에서 의사와 상담을 해서 이제 기준을 이제 어떻게 관리해야 될까 좀 정확하게 정해야 될까 이제 좀 이유를 아시겠죠? 네. 다음 시간에도 이제 좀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좀 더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